또 오늘은 기분 전환 겸 혼자 밥을 먹어본 적은 없어서 당당하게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쌈에다가 고기 하나 소금만 찍어서 올려주고 마늘까지 한번.
이름은 까꾸이고 나이는 좀 아홉 살입니다. 좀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귀엽죠? 비시즌에는 이십사 시간 내내 저희 강아지랑 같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내는 편입니다. 맛있겠다. 아, 뜨거워.
오! 오메 오메 오메. 확실히 댄스 버스킹이 재밌긴 하네. 자, 고기, 냉면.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